I wish I spent the summer looking on your eyes, reflecting light through shutters. I feel the sunset coming and you said goodbye, goodbye. Whenever you, you say you need me, I just stop. Faces in the dark, the places that we fly through, just to me apart. The rain on my skin, your tears upon your face, upon your face.
안녕하세요. 오늘의 daily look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니트가 배송된 김에 어, haul도 찍고 daily look도 찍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입어줬고요. 요거는 리얼 옐로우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자체 제작 상품이었어요. 근데 어, 제품은 마음에 드는데 음, 사실 너무 배송이 오래 걸려가지고 배송이 한 이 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가오리핏의 반팔 니트이고요. 요거는 어, 라일락 색상도 있어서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레이 색상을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반팔 니트 지금 입어주면 되게 잘 입을 것 같고 반바지랑 입어도 치마랑 입어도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거는 디베르에서 구매했던 제품이고 저번에 말씀드렸었는데 화이트 롱 기장에 요 진이랑 같이 입어줬습니다. 여기에는 어, 자켓을 입고 나갔었는데 같이 자켓을 입었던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목걸이는 진주랑 귀걸이도 진주로 맞춰줬어요. 이렇게 입고 나갔다 왔습니다. 네, 나갈 때는 이렇게 어, 저번에 구매했다고 말씀드렸던 jsny의 요 오버핏 자켓을 같이 입어주고 나갔는데요. 사실 좀 덥더라고요, 이제. 그래가지고 저는 요렇게 아까 이 자켓 벗은 채로 다녔습니다. 이렇게 입어도 색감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기에 같이 운동화를 신고 나가줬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오늘의 daily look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엔오르에서 배송이 왔던 셔츠를 입어주고 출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 셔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엔오르 거고 저는 이십구 센티미터를 통해서 구매했습니다. 어, 요거 한 구매할까 한 달 정도 고민했던 것 같은데 사-, 살짝 셔츠치고는 가격대가 있는 것 같았어요. 근데 저는 구매하고 나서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제가 요즘, 어, 좋아하는 약간 버터크림 색상 같은 느낌이고 약간 이렇게 디테일 포인트들도 있고 이렇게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이런 소재예요. 그래서 구김도 잘 안 가고 약간 자연스러운 구김에다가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몰랐는데 소매 디테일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 이렇게 입어주고 여기에, 어, 유메르에서 옛날에 구매했었던 요 벨트 슬랙스를 같이 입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잘 어울리더라고요. 역시 유메르 옷은, 어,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오래오래 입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진주 목걸이를 같이 해줬고요. 이 셔츠는 이렇게 접어가지고 마치 카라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입어줄 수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셔츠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저는 출근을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진주 목걸이도 해줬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의 daily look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고 회사에 다녀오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라이크유에서 작년에 구매했던 제품인데, 어, 맨투맨이라서 이제 더워지면 못 입을 것 같아서 서랍 속에서 꺼내서 입었고요. 요거는, 어, 시에서 구매했던 헬베티카텍의 일자 청바지입니다. 그리고, 어, 사실 부츠를 신고 싶어서 오늘 입어준 거고, 어, 이제 부츠를 입을, 신을 날이 얼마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입어줬어요. 그리고 너무 캐주얼할 것 같아서 여기에는 이렇게 진주 목걸이를 같이 해줬습니다. 이렇게 입고 여기에 원래 자켓을 입으려고 했는데 사실 이렇게 입어도 날씨가 그렇게 추울 것 같지 않아서 이렇게 입고 저는 나가볼게요. 안녕.
응, 할 거야.
안녕하세요. 오늘의 daily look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어요. 어, 저는 오늘 흑백 셀카 사진을 찍으러 갈 거고, 어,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입어봤는데요. 요거는 제가 예전에 구매했던 꼼데가르송 남자 가디건이고, 어, 저는 이렇게 브이넥으로 된 거를 갖고 싶어가지고 어, 구매를 했는데 어, 잘 입고 있는 것 같아요. 사이즈는 아마 라지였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거는 같이 적어드릴게요. 요거는 음, 네이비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 어, 입어주기에 되게 좋은데 어, 보풀은 잘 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헬베티카텍의 그 바지인데 가네스라에서 구매했고, 이렇게 접어주니까 또 좀 새로운 느낌이라서 같이 입어줬어요. 접어서 입어도 예쁘고 그냥 펴서 입어도 예쁜 탄탄한 청바지입니다. 스판기는 없어요. 어, 그리고 저는 이렇게 입을 거고 잠시 요거 걸친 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여름에는 이렇게 반팔티 같이 입어주고 회색이나 아이보리색 같은 거 편하게 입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가디건은 이렇게 어깨에 걸쳐주면 추울 때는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걸쳐주면 또 이쁘더라고요. 색깔도 잘 받고 그래서 이렇게 걸쳐주고 나가봤습니다. 안녕.